안녕하세요. 저는 빅바이올린 플레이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첼리스트이자 작곡가인 임이환입니다. 첼로가 가진 고전적이고 클래식한 이미지가 너무 강해서 이걸 좀 어떻게 재미있게 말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바이올린 큰 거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big violin, big violin 하니까 사람들이 좀 재밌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빅바이올린 플레이어가 <laughs> 되었습니다. 저는 현재 첼로와 loop station이라는 이펙터 페달을 이용하여서 다양한 소리를 만들고 있는 첼로 live looping 퍼포먼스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. 첼로를 연주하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소리를 재미있게 좀 낼 수 있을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근데 항상 우리나라에서 첼로 하면은 클래식만 연주를 하고 되게 아름답고 선율이 있는 음악만 하는데, 제가 조금 좀 신나고 재미있고 리듬감 있는 펑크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를 제 악기로 구현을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막 인터넷을 알아보고 하다가, 아, 이런 loop station과 이런 이 페달을 이용해서 소리를 바꿀 수가 있구나. 그리고 연주 방법을 조금 바꾸면은 리듬감 있는 연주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시작하면서 이런 연주를 쭉 해왔던 것 같습니다. 최근에 한 1, 2년 동안은 계속 첼로 한 대를 이용해서 막 오케스트레이션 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솔로 live looping 퍼포먼스를 하고 있었습니다. 얼마 전에도 외국에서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그 학교에 있는 지역에서도 많은 그런 공연들을 했었고요. 돌아와서도 글로벌 Art 플랫폼 소파사운즈라는 곳에서 이런 음악성을 좀 보여줬던 그런 경험들이 있고요. 최근에는 그 한국 음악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이 한국 음악을 어떻게 첼로를 가지고 현대적으로 해석할 수 있을까 그런 연구들을 많이 하고 있고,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우리나라의 민요들을 가지고 어떻게 재미있고 좀 현대적으로 그리고 첼로로 풀어낼 수 있을까라는 프로젝트를 계속 계속 연구해 나가고 있습니다. 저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께서 코로나19로 모든 공연들이 취소되거나 무기한 연기되는 시간을 갖고 있고 되게 우울하고 암울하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 저 또한 한 공연이 10개 정도 취소가 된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다 보니까 또 온라인으로 공연을 하고 그런 것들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올해 2020년 서울문화재단에서 모집하고 있는 신진예술가 사업에서 선정이 되었는데요. 이 공연 역시 4월에 예정이 사실 되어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대관이 계속 어려워지면서 미뤄진 거예요. 그래서 이거 공연을 계속 미룰 수 없다는 생각하에 어떻게 공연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고, 그리고 그 해답으로 비대면 플랫폼인 온라인 공연을 지금 기획하고 있고 5월에 공연 예정입니다. 지금 한국에 살고 있는 프랑스 집시 기타리스트, 그리고 한국 음악을 연주하시는 가야금 연주자 이준 씨와 그리고 사운드 디자이너 분 서희숙 씨와 함께 이렇게 저의 음악, 오리지널 음악을 재편곡해서 공연하는 형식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이 친구들이 모두 공연이 다 취소되고 집에만 있게 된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음악을 만들고 싶은데 이 상황에서 어떻게 음악을 만들 수 있을까? 그래서 막 미국에 있는 친구들이랑도 연락하고 스페인에 있는 친구들이랑 연락하면서 우리가 조금씩 음악 만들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서 한번 합쳐보자 라는 생각에 음악을 합치게 되었고, 이렇게 음악이 완성이 되었고 곧 발매될 예정입니다. 저는 그 도시에서 영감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. 저는 항상 그 약속 시간보다 항상 일찍 도착해서 그 동네를 배회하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그 배회하면서 받은 느낌들을 수첩에 적는 것을 습관처럼 하고 있는데, 저의 지금 발매된 곡들도 그 도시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거든요. 서울도 있고 발렌시아라는 저 스페인에서 제가 살았던 도시도 있고, 그리고 바르셀로나에 갔을 때의 느낌들도 있고, 그래서 도시에서 영감을 받은 것들을 포토그래프들이 사진으로 남기듯이 저는 음악으로 남기고 있습니다. 네. 지금은 도시보다는요, 세계적으로 좀 힘든 시기라서 월드 카오스라고 하잖아요. 이런 시기에서 받은 우울하고 조금 침체된 것들에 대한 감정들을 조금 정리를 해나가고 있는 중인데요. 이것들도 아마 좀 곡으로 남겨서 제가 오래오래 듣고 다른 분들하고도 좀 공감을 할 수 있는 음악을 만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술하면 굉장히 좀 위대하고 거대하고 거창하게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저는 봉준호 감독님이 이번에 상을 받으시면서 했던 말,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인 것이라고 했잖아요. 저 본인 개인의 감정과 경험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예술은 개인의 경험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